치과 엑스레이 촬영실에서 불법 촬영을 한 치위생사가 실형에 처해졌습니다. 이십팔 일 법조계에 따르면 인천지법은 최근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상 카메라 등 이용 촬영, 준강제추행 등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인천지법은 또 아동, 청소년 관련 기관, 장애인 관련 기관에 각각 삼 년씩 취업하지 못하게 명령했습니다. A씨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 한 사랑니 전문 치과 엑스레이 촬영실 등지에서 여성들의 신체를 사백 회 이상 촬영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. 애초 A씨는 지난해 칠월 육일 해당 치과에서 한 이십 대 여성의 신체를 몰래 촬영하다 신고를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피해자 B씨는 사랑니를 빼기 위해 엑스레이를 촬영 중 A씨가 눈을 감으라고 했다며 이상한 느낌이 들어 눈을 살짝 떴는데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을 발견했다고 신고했습니다. B씨는 그 자리에서 A씨의 휴대전화 사진첩을 확인해보니 불법 촬영물이 있었다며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찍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후 수사기관 조사에서 준강간추행 등 여죄가 밝혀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